오늘 그 연은주 미녀 간호사님이 오셨습니다. 네, 기가 그냥 확 나네요. <laughs> 또 오 박사님 어머님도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 <laughs> 서 박사님들은 아직 안 오신 모양이에요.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겠죠. 곧 오면 뵙기로 하겠습니다. 자, 금년에는 어, 스노우 데이가 여러 번 있죠. 작년에 몇 번 안 했는데요. 금년에 많이 생겼습니다. 아이들이야 학교 안 간다고 좋아하겠지만 그게 부모님들은 집에서 몸살 앓고 있는 아이들 때문에 좀 신경 쓰이실 테고. 또 한 가지는요. 우리 맨스필드 지역은 유월 이십일이 마지막 날입니다. 그러니까 유월 이십일부터 방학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스노우 데이를 하면 방학이 늦어지죠. 몇 번만 더 하면, 한두 번만 더 스노우 데이 하면 방학이 칠월 달로 넘어가게 <laughs> 생겼습니다. 뭐 방학 뭐 올해 뭐 하면 그러니까 학교 기간이 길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학교 가면 좋죠, 부모님들은 그렇죠. 여기에 여름방학이 길어가지고 말이죠. 이곳 사람들도 여름방학 때문에 걱정해요. 방학 동안에 아이들을 어디에다가 맡겨두나. 그래서 캠프도 보내야 되고 무슨 뭐 데이 캠프 또는 오버나이트 캠프 이런 것들 때문에 음, 방학을 아예 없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여기 선생님들이 계신데 이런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방학이 없으면. 여하튼간에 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요. 제가 다음 주에는 어, 포트웨인에 갑니다. 그래서 이진 씨가 설교 시간을 맡아주시게 되었고요. 동영상 찍으시는데 꼭 찍으셔가지고 우리 이진 씨 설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요, 역사와 전통에서 제가 설교를 하지 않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더 많은 분들이 모이시는 역사와 전통을 여러분들 지켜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셔요. 우리 김 교수님, 오 박사님 가정. 날이 쾌청해졌는데 눈도 그쳤는데 <laughs> 이제 나올 때도 됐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잠깐 기도하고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다림은 늘 우리들에게 초조함과 가슴 졸이는 시간을 만들기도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믿는 것은 기다림이 만남과 또한 이루어짐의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인경 씨, 김정민 교수님 가정, 그 가정이 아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가정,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을 주심에 먼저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그 가정에 설레이는 기다림이 기쁨의 순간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기다림의 모든 순간, 순간뿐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선물을 가슴에 안는 순간까지도, 또한 이 세상에서 자라나는 모든 순간순간까지도 늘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며 인도하시고 지켜주옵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천십일 년 일월 이십사일 일월의 네 번째 일요일입니다. 요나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 예언자라고 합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해요. 저기 저 니느웨에 가서 내가 하는 말을 전해라. 말인즉슨 이런 겁니다. 너희들 요즘 꼴을 보니까 내가 이거 가만둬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자꾸 든다. 너희들이 내 인내의 한계를 점점 더 가까이 가도록 하고 있는데, 어, 이 정도면 이제 된 듯하니까 그만해라. <laughs> 이제 그만하고 그리고 정신 차려라. 안 그러면 너희들 죽는다. 그 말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가 그 말을 듣고요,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니느웨는 무슨 니느웨? 그리고 니느웨와 정반대되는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물론 오늘날 다시스가 어딘지 우리 정확히는 몰라요. 하지만 반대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턱 타버린 거예요. 이런 거죠. 커네티컷에서 뉴욕으로 가라. 그러더니 보스턴으로 내뺀 겁니다. 그런데 다시스로 가는 배, 즉 요나가 타고 있는 배, 그 배에 배가 가는 그 바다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폭풍을 일으키셨다고 합니다. 선장과 선원들이 모두 죽게 생겼죠. 아이고 죽는다, 아이고 우리 죽는다 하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딱 한 사람 그 배 타고 있는 요나만 넉넉하게 앉아서 잠을 자고 있어요. 그러자 선장이 제비 뽑기를 합니다. 누구 탓인가 보자. 그 제비를 뽑았습니다. 당연히 요나가 걸렸죠. 선장이 묻습니다. 너 뭐냐? 너 도대체 뭐해서 먹고 사는 녀석인데 우리 다 죽게 생겼는데 너 혼자 이러고 잠을 자고 있고 제비 뽑으니까 내가 딱 뽑혔느냐? 너 뭐냐? 합니다. 요나가 대답을 하죠. 날 잡아라. 그래서는 결국 선장과 선원들이 요나를 붙들어다가 바다에다가 휙 하고 집어던집니다. 그러자 폭풍이 멈추어졌죠. 그러면 바다에 던져진 요나는 하나님이 물고기를 딱 대기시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다에 풍 하고 떨어지자마자 얼른 가서 물고기가 하고 삼키고, 그리고 뱃속에서 삼 일 동안 놔뒀다가 니느웨 해변 가까운 곳에다가 툭 하고 뱉어놓으셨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다. 이것도 다 팔자다 하고 결국 요나는 니느웨로 가죠. 그리고 딱 하루를 돌아다니면서 이랬다는 겁니다. 사십 일 지나면 니네 다 죽어. 그것도 들을까봐 안 들리게 조용히 사십 일 지나면 니네 다 죽어 이러고 다녔다는 겁니다. 듣지 못하게. 그리고는 니느웨가 잘 보이는 산 꼭대기에 올라갑니다. 딱 올라가 앉아서 어디 보자, 죽나 안 죽나, 저것들 언제 다 죽나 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살 놈은 어찌해도 살고 죽을 놈은 어찌해도 죽는다고 조그만 소리로 니네 사십 일 지나면 다 죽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사람들이 그 시큰둥한 요나의 소리에 정신을 차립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요나가 화가 났죠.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을 안 죽였다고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입이 이렇게 퉁퉁 부르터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아무리 말이야 쟤들이 그렇게 밉다 하더라도 저 니느웨 안에는 앞뒤 가리지 못하는 사람이 십이만 명이야. 십이만 명. 만 이천 명이 아니라 십이만 명. 사람뿐만 아니라 거기에 있는 짐승들까지 치면 수도 없이 많아. 그런데 미우나 고우나 이거 다 내가 만든 것들인데 어떻게 내가 한순간에 이걸 다 죽일 수 있겠냐 하고 이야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요. 어찌 들어보시면 이게 무슨 어, bedtime story 같기도 한데, 그런데 좀 헷갈리는 것이 이건 해피엔딩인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무슨 sad movie 같지도 않고 영 감이 잡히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요나 이야기예요. 물론 이 이야기는 역사적 사실은 아닙니다. 창작 동화라는 거 있죠? 아, 물론 동화는 아니고 <laughs> 창작 신화입니다. 그래서 지어낸 이야기죠. 그런데 이 지어낸 이야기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좀 석연치 않은, 그래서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백설공주 착하잖아요. 그리고 나쁜 마녀가 있고, 그런가 하면 도와주는 일곱 난장이가 있고 멋진 왕자가 있고, 그래서는 행복한 미래가 펼쳐졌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요나의 이야기는요, 무서운 하나님이 있는가 하면 말 안 듣는 요나, 그리고 오히려 착한 니느웨 사람들과 용서해주는 하나님, 그리고 투덜대는 요나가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요소들이 줄거리 구성을 헷갈리게 합니다. 요나의 이야기는요, 사실 요나가 살았던 시대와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의 역사를 알아야 이해가 됩니다.
그걸 모르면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하는 생각으로 헷갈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요나. 요나는 누굽니까? 이스라엘, 그러니까 유대 민족의 예언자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있어서는 이스라엘, 유대 민족, 자기들의 하나님이었어요. 그래서 유대 민족은 선택된 백성들이었고 야훼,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하나님은 곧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그 유대 민족들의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자, 유대 민족의 하나님과 유대 민족의 예언자, 민족